부의디스커버리 렘군티비.
안녕하세요. 진정한 부를 추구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렘군입니다. 오늘 좋은 소식을 하나 들고 나왔어요. <laughs> 다름이 아니라 오늘 제 두 번째 신간 서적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출판사에 다녀오려고 해요. 오늘 가면 책들이 출판사에 먼저 도착해 있는데 저도 아직 보지는 못했어요. 가서 어, 그동안 저에게 감사했던 분들에게 책 보내드릴 수 있도록 가서 이렇게 조금 사인을 할 것이고요. 그리고 뭐 가능하면 책 한 권 정도 <laughs> 받아올까 싶어요. 이번 책은 제 두 번째 책이에요. 첫 번째 책은 작년 일월 달에 나온 당신에겐 집이 필요하다는 책이었고요. 그동안의 제 부동산 투자 스토리, 그리고 좌충우돌 경험담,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담으려고 애를 많이 썼고요. 이번 두 번째 책은 투자에 대한 기준을 제시한 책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신도시 투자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구도심에서 어떤 아파트를 선택해야 되는가? 어떤 타이밍에 집을 사야 되고 그 타이밍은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가? 뭐 그 외에 책에 들어있는 내용들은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고요. 책 받아와서 제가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일단은 책을 좀 받으러 가야 될 것 같네요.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책을 열심히 사인을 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금 제 손에는 신간도서가 이렇게 제 손에는 신간도서가 도착해 있습니다. 가장 빨리 지금 접수가 된 것 같고요. 저는 이렇게 실물은 처음 봅니다. 제목이 조금 길어요. 볼까요? 십 년 동안 적금밖에 모르던 삼십구 세 김 과장은 어떻게 일 년 만에 부동산 천재가 됐을까? 지금 뭐 검은색 좀 굵직한 글자만 읽으면 적금밖에 모르던 김 과장은 어떻게 부동산 천재가 됐을까? 뭐 이런 지금 제목을 담고 있어요. 조금 뭐 과장도 조금 제목에 제 생각에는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일 년 만에 부동산 천재가 될 수는 없거든요, 현실적으로. 근데 그렇지만 아마 이 책을 통해서 저자인 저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최소한 여러분들이 목표로 한 그 기간을 최소 일 년 이상은 단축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에다가 되게 많은 내용들을 사실 넣었거든요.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너무 궁금하시죠? 실제 이 내용들 중에서 제가 조금 강조하고자 했던 내용들이 있어요. 어떤 내용들이냐면 다음에 장표를 같이 한번 보시죠. 이 책을 한 줄로 요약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겠어요. 투자의 기준을 제시한 책이다. 아마 읽어보시면 상당히 공감하지 않을까 싶어요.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원칙, 이제 그런 부분도 담았고요. 절대 손해보지 않는 다섯 가지 노하우. 보통 부동산 투자해서 손해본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한 번 손해보면 다시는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아요. 이제 그러다 보면 또 좋은 기회를 많이 놓치게 되죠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의 또 노하우를 또 담았고요. 그리고 이제 하락하는 신호. 사실 부동산은 항상 하락에 대한 시그널을 우리들에게 그때그때 알려주고 있어요. 우리가 관심이 조금 없어서 캐치를 못하는 것 뿐이거든요. 그래서 그 방법들 좀 안내를 넣었고요. 부동산 사이클, 그리고 각 시점별로 우리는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들도 알차게 담았어요. 그 신도시 중요하죠. 신도시가 어떻게 형성되고 형성 과정에 따라 가격은 어떻게 변하는지 그 원리를 담았고요. 그리고 신도시 투자 잘 하려면 무엇을 꼭 봐야 되는지 네 가지 항목을 넣었어요. 자, 구도심. 음, 신도시 빼면 구도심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구도심 시세는 어떻게 움직이고 구도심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, 그리고 구도심 투자할 때 꼭 봐야 될 걸 다섯 가지 기준들도 제가 넣었어요. 재밌겠죠? <laughs> 그리고 이제 우리 동네 시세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특히나 이제 아파트 시세는 뭐 검색하면 다 나오지만 그 외 시세들, 어, 우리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그 상가의 월세는 얼마 정도 하나요? 야, 이 정도 상가를 제가 살려면 매매가가 얼마 정도 하죠? 다가구 주택을 사서 월세를 받고 싶은데 이 다가구 주택은 총 매매가가 얼마 정도 해요? 그리고 혹시 내가 땅을 사서 건축을 하고 싶은데 평당가가 얼마 정도 하나요? 우리 동네에 있는 그 다양한 부동산에 대한 시세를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쉽게 본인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다 담았어요. 그냥 따라하면 할 수 있도록요. 그리고 이제 일 퍼센트만 좀 스마트해지면 좋을 것 같아서 부동산 빅데이터를 활용한 사례들도 제가 좀 많이 담았어요.
아, 그리고 마지막에 부록편도 하나 담았어요. 그래서 렘군이 콕 집어주는 유망투자 지역이라고 해서 요즘 전국에서 조금 투자가 가능한 지역들, 시세가 오를 수 있는 지역들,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하락하지 않을 지역들, 그리고 그 지역들 내에서 좀 시세를 견인할 수 있는 유망 아파트들, 뭐 오 년차 이내 새 아파트, 그리고 한 십 년차 정도 된 완전 구축은 아니고 구축 중에서도 조금 그래도 인기가 있는 똘똘한 아파트들, 제가 그런 리스트들을 되게 많이 담았어요. 그래서 그것만 보고 있어도 아마 흐뭇하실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제 데이터를 직접 가공해서 하기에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제가 집사 삼십 일 동안 무료로 모든 기능을 다 쓸 수 있도록 체험권도 넣었어요. 뭐 이게 이벤트성이긴 한데, 어, 참가만 하면, 어, 이 책을 사서 구매해서 보신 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다 당첨될 수 있는 이벤트니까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에 담았던 이 부록 같은 경우는 이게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초판 인쇄했을 때 초판 인쇄 물량까지만 아마 제공되는 이벤트예요. 출판사에서 기획을 한 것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초판 다 나가고 나면 부록편이 안 나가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빨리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 집사 무료 체험권은 올해 십이월 말까지 어, 신청하시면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으로 본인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고자 하신다면 분명히 이 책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어떤가요? 장표를 보니까 또 느낌이 좀 다르죠? 여기에 들어있는 내용 궁금하다 그런 생각도 좀 드시죠? 지금까지 렘군티비 영상을 즐겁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이 책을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왜 지금까지 했던 조각나 있는 영상들을 마치 집대성한 이론서 같은 느낌이 드실 거거든요. 그래서 두고두고 간직하고 필요할 때마다 보고 싶은 <laughs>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저자인 저의 간절한 바람이었고요. 어쨌든 오늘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영상 남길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쁩니다. 앞으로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어, 앞으로 이제 렘군티비에서는 음, 단편적인 어떤 그런 지식들보다는 특정 지역들 중심으로 굵직굵직하게 지역 분석하고 그 지역의 흐름 분석하고 입지 분석하고 랜드마크 아파트들 추리고 실제 지금 시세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, 어떤 아파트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지 이제 한 지역을 뽀개는 형식으로 해서 앞으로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또 시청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상 렘군이었습니다. 피스!
부의디스커버리 렘군티비.